부하손 및 임피던스 전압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회로를 단락하고 1차 측에 정격 전류에 해당되는 전력을 투입합니다. 22.9kV에 3300kV EMV 1차 측 정격 전류는 50.4A입니다. 그래서 50.4A를 흘려주게 되면은 그때 1차 측에 걸리는 전압과 정격 전압과의 차이가 이제 임피던스 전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주위 온도 기준이기 때문에 75도 기준으로 환산을 해서 저희가 메뉴의 임피던스 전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격 전류 50.4A, 세 번째는 손실 부분, 그리고 네 번째는 효율 부분이 계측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부하 손실 및 임피던스 전압 측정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출력 결과물을 이렇게 인쇄해서 붙이면 시험이 완료가 됩니다.